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수이입니다 자, 수이 코인 어제 거래량 시원하게 터지면서 975원 부근까지도 고점 시원하게 상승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아쉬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현재 1.5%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. 현재 가격은 915원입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아주 꼼꼼하게 준비해왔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 지금 블랙록과 지금 비트와이즈가 이전에 SEC에 제출했던 현물 ETF 신청서를 수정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SEC는 현재 지금 내년 1월부터 4월 안에 블랙록의 신청을 포함해서 현물 ETF 10건에 대한 심사를 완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동안 SEC가 블랙록의 신청한 ETF를 발령한 경우가 단한 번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지난 8월 법원이 SEC가 그레이스케 비트코인 현후 ETF 승인을 거부한 것이 행정 절차법 위반이다라고 이렇게 판결한 점, 이런 점 등을 근거로 내년 1월 초에 SEC의 승인을 기정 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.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의 핵심 원인으로 꼽혔던 요 노동 시장의 과열 상태가 식어가는 지표가 연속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한 가능성도 커졌습니다. 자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제가 몇달 전부터 하반기에는 코인 강세장이 시작될 거라고 영상에서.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대응전략에도 최고 목표가 꼭 집어서 알려드렸는데요 현재 1차 목표가 도달한 상황이고요 제 대응전략과 함께 스위칭격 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금리이나 정망과 함께 현재는 7천만원까지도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전략 준비해왔습니다 자 대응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지금 불장인 시장에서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값 매도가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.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계신 분들도 있으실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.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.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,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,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. 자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, 사놓고 조금 몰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원, 100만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 대장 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